여러분, 이런 초조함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보낸 메신저에 일이 사라지지 않을 때, 이건 거절의 표현인가? 아니면 망설이고 있나? 상대의 침묵을 기다리다 당장 전화를 걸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예전에 투지폰을 사용할 때만 해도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는데 고민을 엄청 하다가 겨우 한마디씩 보내잖아요. 지금의 나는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해졌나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요.
굿모닝 이렇게 문자를 보내.
Yeah.
너에게 빠진 것 같아 위험해.
Woo! 어젯밤에 내가 했던 얘기 전부 다 기억나진 않겠지. 우리만 가면 다들 준비를 하던 가게. 너와 나 둘만 남은 다음에 전람회의 노래처럼 내가 촌스럽고 어설프게 털어놨잖아 고백. Uh-huh. 분명히 기억나 네 얼굴에
네 얼굴에 붉은 꽃이 활짝 피었던 것
조명 때문에 한
혼자만의 착각은 아니라고 믿어.
No.
Good morning 이렇게 문자를 보내.
좋은 아침이야.
너에게 빠진 것 같아 위험해.
Uh, yeah. I'm in danger now.
어 굳이 답장은 안 해도 좋아.
Mm.
지금 이 느낌을 느끼 전에 꼭 전하고파.
Yeah.
Hope you have a good good morning. Hope you have a good good morning.
Hope you have a
Hope you have a good good morning.
Yeah.
Hope you have a good good morning.
I hope you have a 좋은 아침이야. 참 신기한 일이야. 분명히 귀가 시간은 자정이 훨씬 지난 후였지. 근데 이렇게 가쁜 이 하루를 시작하다니. 아마 내 맘이 고백할까 말까 그동안 참 많이 괴로웠나봐. 이제 난 이 대답만 기다릴래. 너무 늦진 않길 바래.
너무 서두르진 않아도 돼.
Yeah. 해지기 전에만
너의 맘이 편할 때 대답해주면 돼.
Oh.
Good morning 이렇게 문자를 보내.
좋은 아침이야.
너에게 빠진 것 같아 위험해.
Uh, yeah. I'm in danger now.
어 굳이 답장은 안 해도 좋아. 지금 이 느낌을 느끼 전에 꼭 전하고파. Good morning.
Good, good morning. Morning. Good, good morning.
Morning.
Good, good morning. Morning. Good, good morning. Yeah.
Good morning. Good morning. 이렇게 문자를 보내. 너에게 빠진 것 같아 위험해. 어, 굳이 답장은 안 해도 좋아. 지금 이 느낌을 잊기 전에 꼭 전하고파. Hope you have a good, good morning.
I hope you have a
a good, good morning. Hope you have a good, good morning. Hope you have a good, good morning. Do-do-do-do-do-do-do. Do-do-do-do-do-do-do. Do-do-do-do-do-do. Do-do-do-do-do-do.
안녕하세요. 굿모닝 광진 시월 십이일 광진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요즘은 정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등 각종 에스엔에스가 생기면서 우리는 무수한 말 속에 살아가고 있죠. 예전엔 생각해보면 문자 메시지 쓸 때 말 몇 글자도 안 들어가니까 썼다 지웠다를 반복하곤 했는데 요즘은 에스엔에스 빛의 속도로 말이나 글이 옮겨지다 보니까 무게감이 좀 덜해졌죠. 그리고 내가 기대하는 속도가 있으니 상대의 침묵에 괜히 막 초조해지고요. 전보다 빨라진 속도로 편리해지긴 했지만 그 속에서도 깃털처럼 가벼운 말들만 오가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니까 벌써 시월도 훌쩍 지나간 것 같은데요. 오늘로써 시월 삼 주차에 접어들었죠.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을 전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쉽게 지나칠 정보들, 하지만 알고 있어야 할 정보들을 갖고 왔습니다. 바로 시월에 달라지는 정책들 세 가지인데요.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주민등록번호 뒷자리에 지역표시번호가 폐지됩니다. 원래 주민등록번호 앞자리는 생년월일, 뒷자리는 성별, 시도번호 두 자리, 읍면동 번호 두 자리, 출생신고 접수 순서, 오류 검증번호 이렇게 일곱 자리가 있었는데요. 이젠 뒤에 일곱 자리 중 첫 번째 성별만 제외하고는 나머지가 랜덤으로 발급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은요. 환경성 표시 허위 및 과장 광고에 대해 신고 포상금 제도가 시작됩니다. 요즘 물품을 살 때 보면은 친환경, 무독성 이런 상품 광고 많이 보잖아요. 하지만 근거 없이 환경에 좋다는 인식을 주는 광고들이 많아서 이제부터는 한국환경산업기술원에 신고를 하면 일반은 삼십만 원, 우수신고는 오십만 원의 포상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요, 아동학대에 대한 대응이 강화됩니다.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이 직접 나서서 피해 아동을 보호하고 학대 행위자를 조사할 수 있게 됐다는데요. 또 처벌도 강화돼서 조사에 불응할 경우에는 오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에 바뀌는 정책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마지막 곡은요, 십 센티미터가 부르는 시월의 날씨 준비했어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오늘의 날씨는 그리 맑지 않지만 선선한 바람이 불어 포근합니다. 오늘의 날씨를 난 믿지 않지만 참 오랜만에 외출을 준비합니다. 용기를 내 거리를 나와보니 괜히 나만 우울했나 봐. 젖은 우산 같던 맘도 마를 것 같아. 기분 좋은 남들처럼 아름답기만 한 하루가 이제 시작될 줄 알았는데 뜬금없이 구름이 몰려 또 한바탕 소나기를 뿌리고 우산 따윈 있을 리 없지. 오늘 분명히 비는 없다 했는데 그랬는데 오늘의 날씨를 누가 믿느냐고 아무것도 모르면서 웃지 말아요. 빗물이 내리면 눈물이 흐르는 사연 하나 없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고개를 들어 주위를 둘러보니 괜히 나만 우울한가 봐. 사람들은 하나같이 웃는 것 같아. 기분 좋은 남들처럼 아름답기만 한 하루가 나도 시작될 줄 알았는데 뜬금없이 구름이 또 한바탕 소나기를 뿌리고 우산 따윈 있을 리 없지. 오늘 분명히 비는 없다 했는데 사람들이 이상한 건지 아님 나 혼자 이상하게 아픈지 나 어떡하지 어디로 가지 오늘 분명히 비는 없다 했는데 그랬는데.